네, 이번에 소프트웨어적사고 발표를 맡게 된 인공지능학부 2024-3141 김승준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함수는 return 함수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return 함수는 작업을 수행하고 결과를 반환할 때 사용합니다. return 함수의 특징으로는 이제 어떠한 객체라도 가능하고 여기 예시들이 있고 한 개 이상의 객체를 되돌려줄 수 있으며 함수로부터 입력받고 반환하는 동작을 수행하기 때문에 return 함수 단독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여기 밑에 함수들은 제가 직접 한번 쳐보고 했는데 간단하게 여기 add를 사용자가 정의를 하였고 result 식을 만들었는데 result 값을 return이 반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summary 총합을 3과 5, 3과 5의 합을 result를 반환해서 프린트하면은 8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리다 보면은 list comprehension으로 조건을 충족하는 값을 리스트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odds를 이렇게 그 리스트를 반복문에 저장을 할 수 있게 하였고 특정 것들을 이제 odds를 다시 return함으로써 이 함수를 출력하고자 하였을 때 나누기 2를 하고 홀수들만 num으로 반환을 할 수 있게 하여서 출력이 1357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여기서 우리가 return을 하고자 하는 값들을 여기 평균 값을 여기서 보면 총합을 길이로 나눈 것으로 우리가 어떻게 반환하고자 하는지로 어떻게 반환하고 싶은지 직접 정해서 반환할 수 있습니다. 하는 모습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여기서 약간 추가적인 정보를 얹고 가자면 만약에 return이 되돌려주는 값이 없다. 그러면 return을 아예 문장을 생략해도 되고 이 return의 생략 return 뒤에 있는 값을 생략하고 return만 사용을 해도 됩니다. 입력되는 그 되돌려주는 값이 없다면 return을 사용했을 때 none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따로 제가 치지 않았습니다. 자료 보시면 나와 있고요. 이것들을 보시면 객체들의 tuple을 이렇게 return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타입은 tuple이고 값은 총합과 평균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return을 할 때 총합과 평균을 반환하고자 했죠. 그래서 정의한 값은 이건데 반환하고자 하는 값은 이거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Return 값을 변수에 대입할 수 있다. 여기 보시면은 이건 return 값을 num list로 하였는데 num list는 이 num이 이 반복문 안에서 도는 것을 갖고자 하는 건데 print num list 어디서 어디까지인지 그리고 이것의 id를 출력하고자 하고 이걸 return 하였는데 이것들이 정의된 함수가 make list인데 이것들을 num list에 대입을 하여서 출력된 값이 1, 2, 3, 4까지의 영역이고 id는 4340337408 이렇게 return 값이 변수에 대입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함수를 보시면은 네, 최대치를 x와 y 중에 고르는 걸로 정의가 되어 있는데 만약에 x가 y보다 크다면 x를 반환하고 아니라면 y를 반환하는 조건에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꼭 return을 하나만 그 하나의 전체 함수에서 하나만 사용하라는 법이 없기 때문에 반환하고자 하는 값을 이렇게 지정해서 max인 값을 이 조건문에 맞게 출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ABS 이 뭐야, 이 절대값의 값을 받고자 하는 건데 만약에 n이 양수라면 그냥 양수를 출력하고 n이 음수라면 이 마이너스가 붙어서 마이너스의 음수니까 플러스가 돼서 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1, 2, 3, 4 이거는 그냥 양의 정수니까 그냥 정수로 나오고 이건 마이너스 정수인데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5, 6, 7, 8 이것도 양의 정수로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0의 값이 이제 없잖아요. 부여가 되지 않아서 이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반환되지 않는 값이 None으로 출력된다고 했는데 이 0이 반환되지 않았기 때문에 None으로 출력되고 있습니다. 이 None이 출력되지 않기 위해서는 이 함수에다가 위 함수에다가 else의 return 0이 아니라면 0을 따로 받는 return 값을 추가하거나 이 elif에다가 뭐뭐는 같다를 하여서 0을 저기에다 포함을 시켜줄 수 있고 이 elif 없이 그냥 음수라면 이 f가 음수라면 그것들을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게 하고 나머지 값들은 그냥 return 값으로 그냥 입력 그 자체로 받아들이면 되겠죠. 아이고, 넘어가 버렸네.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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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가지 방법으로 이 None을 없앨 수 있다. 이건 직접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편하게 제일 도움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제가 이 홀수를 자유롭게 하였는데 이 입력된 값을 <clears throat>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이라면 옳고 아니라면 틀리다. 이 bool 값을 이 함수 정의된 것으로 return 값을 반환하여서 아까 이 형식의 조건에다가 이 return을 하나만 쓰지 않고 여러 개를 사용해서 반환하고자 하는 값을 구하고 싶다. 똑같이 된 거고 그냥 저거랑 형식은 비슷한데 그냥 true, false, bool에도 사용될 수 있다. 여러 객체에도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이게 마지막인데 반복문 실행 도중 return하는 모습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100보다 큰 거, 그리고 여기 우리가 입력할 것이 있고 총합은 0으로 초기화가 돼 있고 변수가 저장이 되겠죠, 여기에. 이 넘버들은 넘버들에서 반복문이 된다. 이것들은 여기에 총합으로 계속 더해지면서 이 값이 저장이 된다. 만약에 이 총합이 100보다 넘는다면 bool로 이 true를 받는다. 그래서 아니라면 이게 아니라면 false를 받겠네요. 이렇게 이 sum num이 계속 변수가 저장되면서 반복이 될 건데 여기서 반복문이 실행되는 도중에서 return 값을 이렇게 true, false를 이용해서 만약에 1, 10, 20, 30, 40의 합은 100이네요, 딱. 100인데 이 는이 없으니까 같거나 큰 게 아니니까 이 false를 반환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이것들이 계속 돌아 돌아 돌아서 100 여기까지가 40까지가 100인데 50으로 넘어가서 이제 sum에 추가가 되었다면 150이 되잖아요. 150이면 sum이 100보다 크네 해서 true 값을 받고 50보다 계속 true가 되겠네요. 40까지는 false로 받고 이 반복이 되면서 40까지 반복될 때는 false를 받고 50부터는 추가될 때마다 이 true를 받는다. 네, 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return 함수가 어떻게 쓰이는지 그리고 엄청 다양한 객체에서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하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